나주시민 역사 교과서 한 권으로 보는 나주, 나주시 축하글 우리가 걸어왔던 시간을 온전히 느끼시길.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나주의 시간, 그 속에 담긴 시민의 자취를 기념하는 나주 역사 교과서의 첫 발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먼저 우리 지역의 뿌리인 나주의 역사를 곁에 두고 손안에서 읽을 수 있도록 의미 있는 책자를 발간하기 위해 노력해주신 모든 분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봄이 오면 여름이 오고 여름이 가면 가을이 오고 가을이 지나면 겨울이 옵니다. 그리고 다시 봄은 또 찾아옵니다. 이것은 자연의 흐름이고 시간의 순서이며 시대의 방향입니다. 그래서 자연이 흐르고 시간이 지나며 시대가 진화할수록 우리들의 흔적들은 깊어지고 우리들의 자취는 진해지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들의 역사, 나주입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께서 이번에 발간한 나주 역사 교과서를 통해 우리들이 걸어왔던 시간의 흔적과 시대의 자취, 그리고 사계의 지혜를 온전히 느끼셨으면 합니다. 다시 한번 나주의 역사 교과서 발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우리 나주시 의회에서도 오늘 또 흘러가고 있는 우리들의 역사를 자랑스럽게 만들어 나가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 나주시의회 의장 김영덕. 이십구 페이지 세 번째 이십사 년 구월 구일. 고대 무덤 전용 대형 옹관 동널, 초창기 옹관 영광 원흥리 군동, 발전기 옹관 나주 신천리 고분. 뭐 발전기 옹관? 오십나다. 초창기 옹관. 아, 발전기. 삼 세기 무렵 영산강 유역 마한 사회 장례 풍속은 큰 변화를 겪는다. 무덤 주위에 도랑을 판 웃무덤 주구 토각묘에서 평면 형태의 사다리꼴인 분구묘로 바뀌어 갔기 때문이다. 당시까지는 무덤 속에서 나뭇널이 차지하는 비중이 옹관에 비해 컸는데 사 세기 후반부터 옹관이 장례 절차에서 중심이 되기 시작하면서 옹관은 영산강 유역만이 지니는 독특한 생김새로 변화해가기 시작했다.
오 세기 중엽부터는 옹관만을 매장시설로 사용한 옹관 고분이 등장했다. 처음 독을 관으로 사용했던 이유는 어린아이가 죽었을 때 사용하던 항아리를 이용하여 간편하게 매장하기 위해서였다. 영산강 유역 옹관도 마찬가지로 생활용으로 만든 항아리를 사용하였지만 점차 전용 옹관을 만들어 사용하였다. 장대 용도에 맞게 옹관이 점차 커짐에 따라 그를 제작하기 위한 전용 가마도 만들어졌음이 나주 오량동 유적을 통해 확인되었다. 나주 오량동 유적 이 호 가마 발굴 모습. 나주 오량동 유적 이 호 가마 출토 유물. 나주 복암리 고분 출토 인골이 들어있는 옹관. 영산강 유역에서 옹관이 나무늘을 완전히 대체하고 무덤 전용으로 대형화된 배경에 대해서는 다양한 견해들이 있는데 그중 가장 일반적인 학설은 매장 풍습과 사후 세계에 대한 많은 사람들 인식이 바뀌었다는 데 있다. 영산강 유역 마한인은 옹관이 시신훼손을 막고 부패를 지연시킨다고 믿었고 거기에 사후 재생관념이 더해지면서 마치 새알을 닮은 독을 더욱 많이 만들게 되었다는 것이다. U자형 이음식 옹관 속에 구부려 안치된 피장자를 알 속에 자리잡은 태아 모습으로 보아 현세로 재탄생을 기원하는 긴 개념으로 보는 것도 같은 맥락이다. 이외에도 기원 후 일 세기 이래 꾸준히 발전해온 항아리 만드는 기술이 그대로 매장 풍습에 적용되었다는 학설이나 사회가 급격한 변화를 겪게 되는 상황에서 영산강 유역 공통된 문화요소였던 대형 항아리를 마한인들이 독자성을 나타내는 상징물로 삼고자 했다는 학설도 있다. 옹관 고분을 대표로 하는 독특한 장대 문화가 크게 발전하기까지 한 가지 요인만이 있었던 것은 아니지만 옹관 고분 발전과 소멸이 영산강 유역 마한 세력이 겪은 흥망성쇠를 보여주고 있음은 분명하다. 삼십 페이지 신촌리 구호분 금동관. 신촌리 구호분은 평면 형태가 각을 죽인 네모꼴이며 정상부가 평탄한 방대형 고분이다. 한 병 길이가 삼십이 미터 내외, 높이 오 미터로 일대에서 가장 큰 고분이다.
천구백십칠 년 조선총독부 고적조사위원 세이이치 세이이치 구징지이 세이 구징 세이이치 지이 조사단에 의해 구호분의 옹관이 열한 기가 들어있음을 확인했다. 신촌리 구호분 발굴 내용은 천구백팔십 년에 이르러서야 당시 조사단원이었던 오가와 게이기치 샤오촨 오가와 샤오촨 게이기치 게이 징 기치 지 오가와 게이기치 샤오촨 징 지 오가와 게이기치 샤오촨 징지가 작성한 조사일지가 학계에 알려지면서 뒤늦게 알려지게 되었다. 삼십일 페이지 그림 나주 신촌리 구호분. 나주 신촌리 구호분 부장품. 나주 신촌리 구호분 금동관. 옹관 열한 기 중 금동관이 출토된 을관은 구호분 분구 안에서도 정상부 중심에서 약간 남서쪽으로 치우쳐 조성된 대형 옹관이다. 옹관 속 시신머리 쪽에는 금동관이 놓여 있었고 목과 팔에는 구슬 목걸이와 팔찌 등 장신구가 있었다. 왼쪽 팔 곁에는 봉황무늬 고리, 자루 큰 칼, 봉황무늬 펑황원 고리 자루 큰 칼,环头大刀 고리 자루, 봉황무늬 고리 자루 큰 칼,凤凰纹环头大刀. 쇠창, 쇠창, 쇠화살촉이 있었고, 쇠화살촉, 발쪽에는 금동 신발과 구슬들이 자리하고 있었다. 신촌리 구호분 을관 주인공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준 유물이 국보 제이백구십오 호 금동관이다. 신촌리 구호분 출토 금동관은 고깔 모양 모관과 모관과 띠 모양의 대관, 딸관이 결합된 유일한 예로 금도금한 구리판을 오리고 붙여 화려하게 꾸민 수작이다. 금동관은 다른 지역 백제 금동관과 완전히 다른 형태인 대관과 관모와 함께 출토되었는데 이는 신라나 가야의 것과도 다른 모습이어서 이 지역 정치 체제나 문화가 가진 특수성을 나타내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다.